bizsumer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떻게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bizsumer는 소비와 소개를 통해 소득을 만드는 소비자를 말합니다. 만약 소비와 소개만으로도 소득을 만들 수 있다면 가족 중 누군가 일자리를 잃더라도 안정적인 소득을 유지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해결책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비와 소개의 최고의 전문가는 누구일까요? 바로 한 가정의 메인 소비자인 주부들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주부들은 소비와 소개만으로 어떻게 소득을 만들 수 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멤버십 컨설턴트입니다. 멤버십 컨설턴트는 주부들이 특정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통해 소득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가들입니다. 이들은 주부들이 해야 할 소비와 소개 방법을 직접 알려주고 이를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멤버십 컨설턴트는 특정 지역을 기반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지역 담당자로도 불립니다. 결국 멤버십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아 주부들이 소비와 소개만으로 소득을 만드는 방식이 바로 bizsumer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bizsumer 네트워크 마케팅은 일자리 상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대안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시대와 자동화로 인해 일자리 감소가 예상되는 미래에 bizsumer 네트워크 마케팅은 경제적 자립을 돕고 안정적인 소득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이 미래에 직면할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희망이 아닐까요?